자, 반갑습니다. 뻣지펭귄 홀더 여러분들, 김 대표입니다. 일단 퍼지펭귄이 비트코인이 좀 패닉 셀이 나왔을 때 어느 정도 이제 하락을 보여줬다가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렸던 이 육일팔 라인 부근에서 좀 지지를 계속 받고 있어요. 그러면서 다시 한번 위로 올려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런데 어쨌든 여러분들이 원래 거래하던 가격과는 좀 다른, 좀 아래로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좀 걱정도 많으실 거예요. 사실 패닉 셀이 나온 이후로 좀 쉽사리 가격 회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걱정과 더불어서 지금 많이 답답한 상황이실 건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일단 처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일단 너무 걱정하지 마셔라. 제가 이따가도 말씀을 드릴 거지만은 이 하락의 재료로 쓰였던 관세 정책이 사실 재료 소멸로 인해서 지금 시장에 공포가 남아 있잖아요. 그래서 이 공포만 걷어진다고 하면은 다시 한번 비트코인은 원래 상승 추세였잖아요. 이 상승 추세로 되돌아갈 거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좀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자세하게 좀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이번 영상 끝까지 좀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고, 이 비트코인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퍼지펭귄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까지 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런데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린다고 해도 아무런 인증 없이 제 관점을 말씀을 드리면은 사실 여러분들이 막 그렇게 와닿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리려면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것부터 시드가 얼마인지 이런 걸 좀 인증을 해드려야지 여러분들이 신뢰가 좀 생길 거잖아요. 인증도 없이 제가 그냥 분석을 하면은 저를 뭐 뭣도 없는 애가 나불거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제 계좌를 먼저 좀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좀 얻고 분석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왜 이렇게 직접 제 핸드폰을 녹화해 왔냐면요, 이 동영상 인증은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핸드폰 녹화 영상으로까지 인증하는 유튜버는 없을 거예요. 죄다 뭐 이미지 조작해서 보여주는 거 아시죠? 저는 그런 주작 유튜버들이랑 달라요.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증 가지고 왔잖아요. 그쵸? 우선은 제가 영상 두 개를 띄워놨어요. 둘 다 오늘 촬영한 영상인데, 일단은 제가 계좌 보시면은 저는 꾸준히 알트코인들로 하루에 십 퍼센트 이상 먹고 있거든요. 오늘은 옴니 네트워크에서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가져갔는데, 제가 이 옴니 네트워크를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렸어요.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오전 여덟 시 사십팔 분에 시월 십일 옴니 네트워크 매수가 목표가 이렇게 전부 잡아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오른쪽에 제 계좌 영상은 옴니 네트워크 매도하기 전에 영상을 녹화했던 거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종목 띡 보내놓고 무책임하게 손실 보면 나몰라라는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저 또한 이렇게 같이 매수를 하면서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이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 일단 문자를요 오늘만 보내드린 게 아니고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하루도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이거 날짜 가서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여러분들 수익 내드렸던 종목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핸드폰 녹화 영상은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아홉 시 전에만 종목 공유를 해드리면요, 아무리 바쁘더라도 아홉 시 전에만 한번 매수하시고 십 퍼센트 위에서 지정가 매도 걸어 놓는 것까지 진짜 손이 느리더라도 삼 분이면 돼요. 이렇게 삼 분만 투자하시면요, 영상 보시는 것처럼 매일매일 최소 십 퍼센트 이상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문자로 좀 종목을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사일공 오오일오 이 번호로 문자 삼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자동으로 문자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 시스템이고, 동영상 보시면은 문자 발송한 번호랑 여러분들이 문자 남겨주시는 번호랑 똑같아요. 그쵸? 그러니까 편하게 문자로 이제 삼이라고 남겨주시고, 대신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좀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제 채널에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십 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하면요, 욕 한번 시원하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그런데 만약에 저보다 여러분들이 돈을 잘 버시면은 저한테 뽀찌 좀 주셔도 되는데, 그거 아니면은 제가 돈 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직접 이렇게 투자하면서 돈 버는 게 더 빨라요. 그쵸? 그러니까 제가 좀 이렇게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한번 참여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옴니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아홉 시가 되자마자 단 십오 분 만에 십 점 육 퍼센트까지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저와 같이 이렇게 매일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고, 그리고 이 인증 영상이 오늘 날짜가 아니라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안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요. 실제로 매일 아침마다 급등할 코인들을 찾아서 공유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바빠서 업데이트를 자주 못해요. 근데 문자 보시면은 실제로 여러분들한테 매일매일 종목 공유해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인증 날짜가 오늘이 아니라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종목 공유를 안 드리는 게 아니라는 점 참고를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전화번호로 뭐 하는 게 아니라요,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데, 보시면은 이미 천 분 넘게 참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여기에 추가만 되는 시스템이고, 여기서 전송 추가만 누르면은 쉽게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게 추가가 되니까 저한테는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발신번호 보시면은 공일공 사사일공 오오일오 제 번호 맞습니다. 이거를 제 다른 핸드폰 번호로 전송을 해보면요, 일단 여기 추가된 거는 삭제를 하고요. 왼쪽에 제 핸드폰 녹화 화면 띄워드릴 건데 지금 시간이 오전 열 시 이십이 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 문자를 한번 보내보면요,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문자 들어오는 거 보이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가지지 마시고 이미 천 분이나 넘게 참여하고 계신 만큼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하셔서 수익 냈으면 좋겠고요. 자, 그럼 이제 퍼치펭귄으로 돌아와서요. 우선은 지금 시점이 비트코인이 좀 굉장히 좀 중요한 시점이 되었어요. 그래서 비트코인의 차트를 먼저 보게 되면은 제가 어제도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비트코인이 결국에는 여기 십일만 달러를 지켜주는 흐름으로 진행이 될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정확하게 십일만 달러에서 지지받고 좀 꼬리를 길게 말아 올려줬습니다. 그런데 오늘 뭐 윗꼬리로 좀 양봉으로 진행이 되긴 했지만은 어쨌든 눌리면서 하락으로 좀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하락에 절대로 걱정을 하실 게 없는 게 슬슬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쵸? 어제 거래량을 보더라도 어느 정도 거래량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쵸? 들어왔는데도 불구하고 아래 꼬리가 길게 달렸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마지막에 매수세가 좀 끼 시작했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점점 시장의 공포가 걷어지고 있다. 그럼 제가 처음에 뭐라 말씀드렸어요? 공포가 걷어지면은 당연히 매수세가 추가적으로 유입되면서 비트코인이 원래 가던 방향인 상방으로 진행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이때 하락을 보여줬을 때를 제외하고 이 꼬리를 제외하고는 저점을 올려주고 있는 흐름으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림 자체는 좀 무너지진 않은 거다. 물론 이 꼬리가 달린 거에 대해서는 좀 차트가 무너졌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은 이때 관세 정책으로 인해서 이런 하락이 나온 거는 사실 말도 안 되는 부분인 걸 아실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게 왜 이런 하락이 나왔냐? 내부자들 거래와 그리고 여기에 합세한 세력들, 이 두 세력들이 이 관세 정책이라는 것을 재료로 이용해서 하락을 만들었다고 보셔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아들이 천억을 이번 숏포지션으로 벌었어요. 이번 하락 한 번에 하락 한 시간인가 삼십 분 전에 미리 숏포지션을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내부자들과 세력이 재료로 쓰면서 이런 하락을 만든 거기 때문에 이후에 이 관세 정책이라는 재료가 소멸이 됐어요. 그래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기보다는 지금 자리에서 재료 소멸로 인해서 공포만 걷어진다고 하면은 추가적인 수급 들어오면서 원래 방향인 상방으로 나아갈 거다. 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방향에 맞춰서 퍼지펭귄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결국에 비트코인은 십일만 달러를 지켜주면서 상방으로 지지받고 올라가는 그림 나올 거예요. 그러면은 퍼지펭귄도 지금 자리가 어느 정도 저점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이 중간에 사실 지금의 영 피보나치 영 점 오 레벨 있죠? 여기에 span 자리, 여기 매물대가 있는데 여기에서 저항을 받고 좀 뚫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여기 가격이 얼마냐면은 삼십팔 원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추천을 드리는 자리는 삼십팔 원에서 지지를 잘 받고 안착이 됐을 때, 그러니까 매수세가 어느 정도 붙어야겠죠. 수급이 조금 붙을 때 여러분들이 이때 진입하면은 충분히 저점 그리고 안전한 자리에서 매수를 하실 수가 있을 거다. 결국에 이 저점이라는 게 사실 피보나치 육일팔 라인을 못 잡으신 분들에 한해서 안전하면서도 저점에서 잡을 수 있는 자리가 삼십팔 원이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에는 좀 삼십팔 원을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 시점이고, 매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어디서 좀 매도를 해야 되냐, 이거를 좀 말씀을 드리면은 이런 매물대가 있어요. 이런 매물대에서 수급이 끊기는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당연히 매도를 하셔야겠죠. 그래서 이 매물대에서 수급이 끊기는 거는 좀 실시간으로 봐야 되는 부분이에요. 수급이 어디서 끊기는지는 당연히 실시간으로 봐야 되는 부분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런 매도와 매수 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부분이 여러분들한테 제가 문자로 좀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 펭귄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 관점에서 매수와 매도의 관점이 발생을 했을 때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공유를 드릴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는 만큼 실시간으로 대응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좋은 타점에서 수익을 더 크게 좀 가져갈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뭐 수급에 대한 판단이나 뭐 매물대를 찾기가 힘들다 뭐 이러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이제 펭귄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 관점에서 여러 문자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만 이제 펭귄이라고 남고, 일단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야 되는 거는 삼십팔 원, 그리고 비트코인이 이번에 이제 재료로 쓰면서 하락을 만들어진 거다, 이것만 좀 기억을 해주시고, 공포만 걷어지면은 다시 한번 상승으로 만들어 갈 거다, 좀 이렇게 기억을 하면서 퍼지펭귄을 잘 대응을 하게 된다면은 충분히 여러분들 손실 보고 계신 거 수익으로 전환시키면서 위자료까지 가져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은 좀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고요. 짧지 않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